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 차다. 그러니까 여기서 에프엑스가 어? 이 차라는 거예요. 이 차. 맨 앞에 계수가 일인 이 차. 그리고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킨다.
아, 그 해봤는데
네.
그 X, X가
네.
X 플러스 이로 나눠 떨어진다 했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일 차식 딴 거 X 플러스 미지수 정한 다음에 밑에 나에다 대입했는데 그 에프엑스 제곱을 어떻게 해야 되지?
네. 네, 그렇죠. 네. 아, 그렇죠. 네, 거기까지 잘하셨네요. 지금 에프일을 하나 구하라고 했고요. 에프엑스는 얘로 나눠 떨어진다. 그래서 에프엑스는 맨 앞은 일로 시작하니까 일, 그리고 x 더하기로 나눠 떨어지니까 x 더하기 이, 옆에는 그러면 x 더하기 k로 갈까?
네.
네, 이렇게 갔었어요. 이게 에프엑스인데 <clears throat> 그 밑에서 에프엑스 제곱을, 그럼 x제곱이면 뭐냐면요, 여기에 x자리에다가 x제곱을 넣는 거죠. 여기다가
아,
x제곱을 넣는 거예요.
네.
x제곱을 넣는다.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이제 한번 계산해 보면은 얘를 어, 에프엑스제곱, 에프엑스제곱이면은 x제곱이고 x제곱이죠?
네.
네, 맞아요. 그러면 얘를 얘로 나눠보겠다 이거죠. 그 나머지가 이거다. 이게 가는 거네요. 음. 그럼 식을 써볼까요? 얘를 이제 x 플러스 이, x 플러스 k로 나누면 몫이 몇 차겠지? <clears throat> 몫이.
일,
지금 얘가 몇 차죠?
사 차, 이 차, 이 차,
얘는 몇 차죠? 그럼 몫이 몇 차일까요? 이 차. 이 차를 대충 잡아도 될 것 같아요. 터, 어차피 터질 것 같기도 하기 때문에 대충 잡아주고 나머지가 몇 차일까요?
일,
일 차. 근데 요거죠? 십이 엑스 더하기 삼십이다. 여기다 넣어서 구하시는 거예요. 아마도 두 개 넣으면 될 것 같은데? 한 번은 뭐 넣고, 이게 항등식인데 마이너스 이 넣고 한 번은 마케 넣고, 이렇게 해서 식이 두 개가 나올 것 같고요.
마이너스, 맞게,
자, 첫 번째로 x 대신에 마이너스 이 넣어볼게요. 그럼 왼쪽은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사, 이 더하니까 육이고요.
육,
그 다음에 더하기 제곱하니까 사 더하기 k.
더하기
그게 뭐랑 똑같다? 이쪽에 보면은 여기까지는 터지고요. 터지고 여기만 남아.
육,
마이너스 이 넣으면 육입니다. 그럼 얘가 얼마가 돼야 돼요?
일, 마삼.
k는 얼마일까요? 마삼 나오겠네요. 그래서 k가 마삼이라는 거를 밝혔습니다. k가 마삼. 그럼 더 이상 풀 필요가 없네요.
아, 그럼 전개한 다음에
그렇죠. K 대신 마삼을 넣어줘요. 이렇게 마삼을 넣었어요. X 빼기 삼이 되었어요. 좀 더 예쁘게 한번 써볼까? F는 X 더하기 이, X 마삼이 되었는데, 그렇지. 우리가 에프 일을 원하는 거니까 일을 집어넣어서 답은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
마,
마이너스 육. 맞나요?
네.
감사합니다.